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24절로 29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로 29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저와 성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앞두고 기도해야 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3대 담임 목사님을 모시는 일입니다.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어떠한 목사님 우리에게 보내주소서 하고 기도하는 제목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인 우리 왕도교회에 그리고 주님의 마음에 합한 종을 보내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기도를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우리 교회는 더 변화와 도약을 앞두고 있다, 그러한 비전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기도 제목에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 제목을 더하고 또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우리 여기에 있는 우리 역시 교회에서 어떠한 일꾼이어야 하는지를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교회 일꾼은 성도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45절로 46절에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은 주인이 올 때까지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함으로 감당하는 종입니다. 그리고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언제 오시든지 그는 주님의 일을 하고 있는 종의 모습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로 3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달란트의 비유가 나오는데, 그 달란트 비유에서 주인이 충성된 종들이 하시는 말씀을 보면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칭찬하며 축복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착하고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님의 몸된 것에 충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을 받기를 원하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본문 24절로 25절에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면서 이런 말씀들을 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절 말씀을 보면 자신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사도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1장 23절 말씀을 보면 자신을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25절 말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이므로 그리스도 예수를 전파하는 것이 그의 일이고 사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로 하여금 믿어 구원 얻게 하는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일꾼입니다. 직분을 받아 주의 백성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와 일하는 또한 교회 일꾼입니다.
그는 예수를 전파하는 일을 합니다. 그는 각 사람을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그는 각 사람을 성숙한 그리스도로 세우는 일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직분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려고 할 것 같으면 자신에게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자신이 해야 할 일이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말씀을 듣는 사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것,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가르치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 자신의 사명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할 때에는 그 일에 대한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특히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 의사들, 간호사들, 소방대원들, 구조대원들, 정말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지요. 이들은 정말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힘을 다 쏟아 부어야 되는 사람들인 거죠. 소방대원이 불을 무서워하면 어떻게 소방대원이 되겠습니까? 불 속에 사람이 지금 있다고 생각하면 소방대원들은 불 속으로 뛰어 들어가잖아요. 사명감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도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도 생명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사실은 세상에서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일을 하는 분들과 같은 사명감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게 직분을 맡기실 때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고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확신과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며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충성하겠다고 하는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분명했기에 교회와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당하는 여러 가지 영육간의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위해서 받는 괴로움을 기뻐했습니다. 내가 괴로움을 당함으로 성도들에게는 은혜가 더해진다면 그것은 오히려 기쁜 일이라고 생각한 거죠. 내가 힘든 일을 만나고 내가 여러 가지 일들을 겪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성도들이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을 볼 수만 있다면 고난은 사실은 두려운 일이 아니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신 겁니다. 그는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육체에 채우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고난이 부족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또 그 고난이 남아있다, 주님이 받아야 할 고난이 아직도 남아있다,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이미 우리를 위해서 완전한 고난을 받으셨어요. 그러면 이 남은 고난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와 성도들이 감당해야 될 고난인 거죠. 특히 주의 종이 감당할 고난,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겠다. 내 육체에 채우겠다는 것은 육체의 어떤 고통이 따른다 할지라도 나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다라는 사명감인 거죠. 사도 바울께서는 성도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받는 고난을 참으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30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사도 바울의 그 고난받은 모습과 그런 중에도 주의 몸된 교회와 주의 성도들을 정말 깊이 생각하는 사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것이죠.
주의 복음 전한 일에 어떤 고난이 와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담대함. 그러면서도 사실은 이런 일을 하면서 아, 정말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기 위해서 엄청난 고난을 받으셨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그 어떤 그 고난 어떻게 겪으셨어요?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하면서 모두가 다 위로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의 수고와 애씀을 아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읽고 있지만 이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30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사도 바울이 당한 고난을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 고통과 그 괴로움과 그 아픔, 우리가 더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런 중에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다. 그런 일을 당하면서 사실은 그런 일을 당할 때, 육체 고난을 당할 때 사실은 내 자신이 걱정되는 거 아니에요? 내 목숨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것이 더 두렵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런 고통을 겪으면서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다. 그것이 뭐냐? 모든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라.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일이 나를 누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육체로 당하는 고난보다 더 내 마음을 누르는 것, 그것은 주의 몸된 교회를 생각하고 염려하는 것이다. 그리고 성도를 생각하는 거지요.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누가 약한 모습이었을 때 나도 그 약함에 동참하려고 하는, 그 아픔을 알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고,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마음을 애타게 가지 않았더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이 모습 속에서 그 일꾼은 어떤 모습이 되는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은 이제 우리가 모시게 될 우리 교회 3대 담임 목사님도 사도 바울을 본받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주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교회 일꾼은 복음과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본문 26절로 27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교회 일꾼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을 얻게 하는 이 비밀을 자신을 통해서 나타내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만세부터 감춰졌던 것을 이방인들에도 알게 하는 것이 그가 하여야 할 매우 중요한 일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본문 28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께서 이방인에게 예수님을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가르치는 목적이 어디 있는가? 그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것, 그렇게 세워지기를 바라고 그는 말씀을 가지고 권하고 가르쳤다는 겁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영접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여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세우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다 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해서 그분이 영광의 소망이라는 걸 알게 하고 그 예수님을 영접해서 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씻음 받고 구원받은 기쁨을 가지고 그래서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시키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이 간절히 원했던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께서는 예수님이 전파되는 것을 가장 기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몸에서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6절로 21절 말씀을 보면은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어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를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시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여기까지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전파되는 것을 기뻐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사도 바울을 괴롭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옥에 갇혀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생각은 이런 생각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 사도 바울은 괴로움이 될 거야. 사도 바울은 옥에 갇히고 자기가 못하니까 우리가 하고 있으니까 괴로울 거야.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근데 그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복음만 전해진다면, 예수님만 전해진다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할 것이다. 그들이 어떤 방도로 전하든지 예수님을 전하려고 한다면 나에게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전한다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 복음을 듣는 사람은 예수 영접하여 구원받게 될 것이니까. 그런 기쁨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지. 더 말씀을 보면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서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기를 원했습니다. 어떤 일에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는 것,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고 하는 담대함, 그 믿음 가지고 주와 동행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왕도교회는 우리 교회 3대 담임 목사님은 복음과 예수를 전파하는 기쁨이 충만하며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교회 일꾼은 힘을 다하여 수고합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본문 28절로 29절에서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일꾼, 복음의 일꾼, 교회 일꾼들은 언제나 나의 힘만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주님이 함께 하시며 역사해 주시길 기도하는 그러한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내 자신 능력이 있어서 내가 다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은 얼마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내 능력만 의지하고 하는 일은 얼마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결국 지치고 그리고 힘들어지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신앙생활도 어려워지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내 힘만으로 하니까, 내 능력으로만 하려고 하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 주님의 능력을 힘있고 하고자 한다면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육신적으로 지칠 수 있겠죠. 그러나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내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신 겁니다. 내 힘만으로 할 때는 힘들어서 할 수 없었던 일을 주님께 맡기고 주의 눈에 힘있고 주의 은혜 가운데 살고자 한다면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으로 나태해져서는 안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태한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힘을 다하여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였습니다. 무슨 일 하든지 최선을 다하여 잘하는 것은 귀합니다. 그러나 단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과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기뻐야 하나님의 일도 감사가 가득하게 되는 거죠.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감사한 마음으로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의 능력 힘이 있고 역사하시는 역사를 따라 은혜 가운데서 힘을 다하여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은혜로 일하는 사람이 은혜를 끼칩니다. 은혜로 일하는 사람을 통해 다른 이들이 은혜를 받습니다. 은혜로 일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은혜로 일하는 사람으로 인해 주님의 몸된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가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능력에 힘입어 일하는 사람은 겸손합니다. 또한 다른 이들을 섬깁니다. 그래서 더욱 은혜가 됩니다. 그러한 이들을 통해 우리는 믿음 생활에 도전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은 그리고 우리가 함께할 3대 담임 목사님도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은혜로 일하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일꾼, 교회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의 일꾼은 성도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합니다. 교회 일꾼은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교회 일꾼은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합니다. 저와 성도님들 그리고 오실 3대 담임 목사님까지 우리 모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 일꾼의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를 택하여 불러주셔서 정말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는 믿음 안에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은혜 가운데 사는 것도 감사한데 저희들에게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시고 감사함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때에 우리 심령 가운데는 은혜가 충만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는 이제 3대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고자 하는 절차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분들이 청빙 서류를 제출하였습니다. 많은 분들 가운데 우리 장로님들이 이제 몇 분을 선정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왕도교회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고 위하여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전보다 더 놀랍게 부흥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목사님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 청빙서를 내는 모든 목사님들의 앞길도 인도해 주셔서 저를 또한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목양지로 가서 힘있게 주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왕도교회는 더 힘써 기도하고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직분을 감당하여 우리 모두가 교회 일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